안녕하십니까, 블루캔입니다. 자, 오늘 더 위트니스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풀 수 있을지 한번 가보도록 하죠. Let's go! 자, 보자 보자 보자. 대칭하는 곳, 대칭하는 곳이 어딘가요? 저희가 이제 남은 곳이 딱 대략적으로 큰 곳을 봤을 때 뭐 여기라든가 어? 뭐 이런 데밖에 없는데 도대체 여기서 또 어느 곳을 가야 되는지. 아, 정말 바쁘네요, 바빠. 음, 저 어디로 가면 좋을까요? 제 위치가 어디쯤이죠? 어? 여긴가요? 벚꽃나무 있는 쪽이요. 벚꽃나무 있는 쪽으로 가요? 오케이, 오케이. 이건 그냥 길이었던 것 같은데? 어, 여기야, 여기. 여기, 여기. 이곳 맨 아래쪽이요. 여기 맨 아래쪽. 저긴가? 요, 이, 저기 맞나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같은데? 어, 좋아. 여기 내려가는 길 있다. 그래, 좋아. 여기죠? 여기 맞죠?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 맞지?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거 아니야. <laughs> 여기서부터 같은데, 자, 여기서는 어떤 게 힌트가 되려나요? 설마 이 돌이 힌트가 된다던가. 우리가 또 이제 막 여러 가지를 풀어봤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 딱 맞춰지는 거 보니까 여기를 딱 맞춰서 가야 될 것 같죠? 마치 그런 예감적인 예감. 이 돌에 딱 맞춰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 돌 그림에 맞춰서. 그렇지! 아, 이거, 이거 보세요. 예, 내가 또 눈치가 빨라지지 않았습니까? 딱 보아하니 여기에 딱 이렇게 돌 네 개가 있는 거 보니까 어, 이렇게 딱 나오는 거야. 야, 이게 대박이죠? 이제 슬슬 나도 뭔가 눈치를 채기 시작했어. 하도 많이 당해봤기 때문에. 자, 이거는 어떻게 맞추는 걸까? 어허, 딱 길이를 보아하니 한 이쯤 되겠죠? 아니, 아직 사이즈가 안 맞아. 음, 대략 사이즈를 맞추고 살짝 더 뒤로 가. 좋아, 한 이 정도겠죠? 이 정도인데 처음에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 거겠죠? 그렇지. 아하하하. 아이, 쉽네. <laughs> 또 많이 풀어보면 또 이런 걸 쉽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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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음, 자, 여기는 뭘까요? 이게 숨겨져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아닌데? 어? 왜 돌이 없지? 설마 저거에 맞춰서 해야 되나요?
아, 맞네. 저거에 맞춰야 되네. 그러면은 음, 돌의 길이를 보아하니 한 세 칸, 그리고 첫 번째, 그리고 제일 크게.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가줍니다. 그렇죠. 야, 이제 저 대박이죠? 눈치도 엄청 빨라졌어. 자, 그 다음에 이거죠. 이건데 잠깐만, 이거는 어떻게 푸는 거야? 어, 이거는 어디 보자. 한 칸, 두 칸, 세 칸, 두 칸. 어, 이게 아닌데? 하나, 두, 둘, 셋. 여기. 아니야. 어, 음. <laughs> 야, 이 길이를 잘 봐야 돼. 지금 봤을 때는 어디 보자. 이게 한 세 칸 차지하니까 처음엔 이거 맞아. 그 다음에 어, 세 칸 차지하는 거 이거. 그 다음에 이거 딱 봤을 때 네 칸 정도 차지하는 것 같은데 한 이 정도에다가 요게 맞는 것 같은데 아까, 아, 아까 전부터 좀 틀리네. 이게 더 크기가 작나? 자, 그러면 한 칸, 네 칸, 네 칸, 두 칸. 아, 이것도 아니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인데? 아, 이렇게구나. 아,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좋아. 이제 풀었고. 어, 음, 야, 이건 뭘 봐야 되나? 어, 이거는 요거 두 개로만 플레이하는 걸까요? 자, 미라시님 어서오세요. 어, 딱 직관적으로 보이는 그대로면 이, 이렇게 맞춰야 되나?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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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략 이렇게니까. 자, 그러면은 어, 처음에 세 칸, 세 번째, 그러니까 바로 아래죠. 두 번째랑 두 번째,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세 번째. 자, 두 번째, 두 번째, 첫 번째, 여기. 아, 이거 아니야. 어허, 어허, 이것들 봐라.
어, 음, 야, 씨, 이거 뒤에 있는 거 어떻게 알아? 자, 일단은 어, 아, 아, 이렇게 보면 되는구나. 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와, 씨, 이런 페이크를 이렇게 넣어놓네. <laughs> 자, 어떻게, 어, 어찌됐건 풀었습니다. 와. 자, 그 다음 어디죠? 끝났어, 끝났어. 어, 다 한 건가? 자, 여기는 뭐 어쨌든 끝난 것 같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아, 여기 끝이구나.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마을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서부터 풀어야 잘 풀었다 소문이 날까? 여기서 이제 내 맘대로 시작을 해도 되나요? 음, 그러면은 여, 여, 여기가 뭔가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도 있어. 이렇게. 와, 난리 났네. 자, 샤이님 어서 오시고요. 어, 그럼 일단은 어, 자, 아, 어, 아, 아, <clears throat> 자, 여기서부터 한번 풀어보죠. 여기서부터 풀면 되겠지? 아, 몰라, 일단 풀어봐. 음, 자, 이거는 이제 본격적인 퍼즐이 시작되는 바로 그 구간. 자, 보자. 요거는 어떻게 푸냐? 어, 요렇게 해서 이렇게 나누고, 요거 나눈 다음에 어, 잠깐만. 어, 그러니까 야, 기역자 이거 다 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잠깐만, 일단 두 개 나눠. 두 개 나누고, 자, 이렇게 나눴다 쳐. 그러면 일단 니은자 하나 썼고, 니은자 하나 쓰고, 기역자를 쓴 다음에 지금 몇 개 썼나요? 하나, 둘, 세 개 썼어. 세 개에다가 요거 해서 네 개. 어, 음, 다섯 개 하나 남았는데. 다섯 개! 됐다! 아, 좋았어, 좋았어. 야, 이거 제정신이야? 우와, 이거 뭐야? 그 다음 여기 아닌가? 아, 여긴 이제 끝났나 본데? 이제 밖으로 나가봐요. 자, 옆에 하나 더 있으니까 여기도 한번 풀어보죠. 자, 이거는 어, 음, 아하, 자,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 이거 색깔 그거잖아. 어? 색깔 어떻게 보는 거지? 아, 그렇지, 여기 있다. 여기서 딱 봤을 때, 그렇죠, 그렇죠. 여기 딱 보여. 야, 여기서 플레이할 수 없는 거야? 아, 여기서 플레이하고 싶다. 자, 여기서 하면은 일단 한 칸 올라가서, 오케이, 기역자로 빼고 올라가면 돼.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 기역자로 빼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나누면 일단 두 개의 색깔 나눠줬고, 두 개, 두 개. 그 다음에 여기 이거 두 개 나눠주고, 어, 어, 됐다! 됐다! 예! <laughs> 우후! 좋았어, 좋았어. 자, 그 다음에 여긴데, 어, 어, 이거는, 이거는 왜 빨간색일까? 이것도 뭔가 퍼즐 푸는 방식이 있을 텐데, 뭔가에 가려져서 또 이제 안 보일 거란 말이지. 뭐 예를 들어 요런 거, 요런 거면은 어, 또 이렇게 가가지고 이렇게 해서 풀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이게 아니야. 그럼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푸는 거야. 아니네요. 자, 그러면 여기 갔다가 요렇게 갔다가 이렇게 간 다음에 요렇게 푸는 거겠지. 아니네요. 이 부러진 모양을 잘 봐야 되나? 야, 이게 뭔가 하나하나 다 의심스러워요. 한번 이대로 쓱 빼봐. 어? <laughs> 그렇지! 야, 이거 보인다, 보인다. 어, 어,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서 이겁니다, 여러분. 아, 이거 뭐 어려운 거 있습니까? 이것도 금방금방 풀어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이 층으로 한번 가볼까? 어? 여기 이 층은 아무것도 아니네요. 와, 종이 있어. 이거 딸랑딸랑 울리는 게 아닌데. 어, 리모컨이다. 어? 어, 잠깐만요. 야, 이거 뭐지? 노란색?
Oh, my God, how does it happen in this poor old world that thou art so great and yet nobody finds thee,
어, 뭐야? 어, 잠깐만요.
and nobody hears thee? That thou art so near and nobody feels thee? That thou givest thyself to everybody and nobody knows thy name?
뭐야, 내레이션이 있었어.
Men flee from thee and say they cannot find thee. They turn their backs and say they cannot see thee. They stop their ears and say they cannot hear thee.
어, 한스댕크 천오백이십.
Hans Denck, circa fifteen twenty.
허허, 야, 이거 봐라. 자, 어찌됐건 라디오 하나를 찾고 올라갑니다. 이게 마냥 그냥 평화로운 비지엠만 틀어놓고 하는 게임이 아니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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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긴 막힌 길인데? 근데 또 비지엠이 없으면 심심하니까 저는 비지엠을 또 틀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비지엠을 틀고. 좋아. 자, 그 다음 길을 찾아야 되는데 여기를 또 열어주려면 또 이쪽에 퍼즐을 뭔가 풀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이쪽 안쪽에 뭐지? <laughs> 야, 이 길 찾다가 시간 다 가겠다. 야, 이 파란색이 여기서 이렇게 꼬여가지고 저 옥상에 있어. 그럼 저희가 저 옥상으로 가야 되나요? 또 저쪽 위에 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에 뭔가 있네요. 아, 그때 우리가 통과했던 바로 그 미로맵. 여기는 아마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서 여기 막히는데. 자, 잠깐만, 잠깐만. 처음부터. 여기가 아마 입구겠죠? 자, 입구면은 이게 그래 그래. 여기서 시작한다 치고, 자, 여기서 시작한다 치고 앞으로 한 칸, 두 칸, 그리고 위로 올라가서 오른쪽 한 번, 위로 한 번, 오른쪽 한 번, 위로 한 번. 오케이, 이렇게. 왜 여기서 막히지? 잠깐만. 어, 여기서 아, 잠깐만. 기억력을 더듬어. 머리를 써. 좋아, 생각을 해. 하나, 둘, 셋. 위로 하나, 두 칸, 두 칸, 앞으로 한 칸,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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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 해서 여기가 탈출이란 말이야. 여기가 탈출 지점이네. 그러니까 일로 갔다가 여기 갔다가 여기 가서 어, 여기가 아마 막힌 지점인가 그럴 거야. 근데 막힌 지점으로 가야 돼. 그리고 여기로 가서 여기로 간 다음에 여기로 가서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내려와. 그렇지! 아, 역시. 야, 엄청난 기억력. 그래, 여기가 탈출구니까 이게 탈출구라고 생각을 했었어야 됐네. 자, 여기로 이제 올라갑니다. 자, 여기서 아씨, 또 테트리스야. 잠깐만, 이것도 잘 해야 저쪽 위쪽으로 또 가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자. 요렇게 이렇게 하고, 아, 이렇게 내려서 이렇게 만들고 싶은데 이게 안 돼.
그러니까 약간 이런 모양을 만들고 싶단 말이죠. 어, 이거를 만들려면은 가운데에서 시작을 해가지고 위로 쭉 뻗어야 되는데, 그러면 내가 안쪽에서 한번 가보자. 안쪽에서 출발을 했을 때 요런 느낌이 되려, 돼야 되는 거지. 그렇지. 아, 됐네 됐네 됐네. 야, 역시 한번 해봐야 이게 딱 나오는구나. 자, 이제 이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네요. 아, 나이스 나이스. 자, 그 다음에 아하, 이건 또 대칭이네요. 자, 이런 식으로 가볍게 풀어줍니다. 자, 요거는 좋아, 이렇게 풀고 이렇게 해서, 아, 일로 끝까지 가면 안 돼. 그렇다면 요렇게 해서 감싸. 어, 감싸도 안 되네. 나누고, 아씨. <laughs> 야, 꼬여! 잠깐만, 이 흰색을 따로 뺀다면, 뺀다고 생각을 해. 흰색을 따로 빼. 어, 그러면 일단은 조, 좋아, 좋아요. 너무 좋아요. 자, 아주 잘하고 있죠? 자, 잠시만요. 자, 거의 다 했습니다, 여러분. 이거를 어떻게 풀어야 잘 풀었다 소문이 나지? 이거랑 딱 갈려야 되는데 이미 흰색이 딱 막고 있어서 안 된단 말이야. 그럼 요렇게 해서 요렇게 해서 요렇게 풀면 되겠지. 그렇지. 좋아. 그 다음에 요, 요러, 요렇게 나누고, 자, 나누어서, 좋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다면, 그렇지. 좋아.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나눈다면 잘 나눠지는데 여기를 가야 되네요. 어, 그러면 이 방법이 아니라는 거야. 자, 그렇다면 이쪽 위쪽에서 한번 시작을 해보자. 자, 여기서 아, 흰색을 나누는 건 맞는 것 같은데, 저기서 이렇게 딱 갈라서 이렇게 나눠버린 다음에 이렇게 가면 되겠죠. 그렇지. 아, 문 열어줍니다. 나이스 나이스. 야, 이 모든 퍼즐을 응용해야 되니까 또 이제 골치가 아프네요. 나이스. 아주 좋습니다. 너무나도 잘 풀어주고 있어요.
자, 문이 어디 열렸지? 아, 저기다. 자, 한번 가보자. 안녕하세요. 짜잔. 자, 에? 아, 뭐야, 또 막혀있잖아. 잠깐만요. 저 위에는 어디야? 저기는 삼 층인데, 아, 여기를 또 풀어줘야 되네. 와, 테트리스 이거 제, 장난 아니다. 와, 정말. 잠깐만, 잠깐만. 좀 다른 데에도 풀 수 있나 한번 보자. 아, 아니구나. 여기 풀어야 되는구나. 그렇다면, 와, 이걸 어떻게 해? 야, 장난해? 야, 이거를 어떻게 해? 아니, 잠깐만. 어, 그러니까, 음, 자, 여기서 이렇게 간 다음에, 아, 됐다. 그렇지, 이렇게. 자, 그리고 <laughs> 이걸 다 지나야 되는데, 이거 다섯 칸을 어떻게 만들라고 이거 만들어 둔 거야? 아, 나 진짜 환장하겠네. 아유, 나 미치겠네, 정말. 어, 무조건 다 지나야 되는데. 아, 아, 너무나 고통스러운 것. 아, 그렇지. 이렇게 하면 돼. 좋지 않아요. 좋지 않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면 절대 안 돼. 자, 그럼 무조건 일로 가서 이렇게 간 다음에 이렇게 가야 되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해서 왔다 갔다리 왔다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그렇지. 됐다. 후. 좋아, 좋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자, 여기서 한 칸 내리고 이렇게 해서, 아씨, 이, 이렇게 한 다음에, 아, 이러면 두 칸 이상이 되는데. 일단 이것까지는 좋았는데, 자, 이제 다르게 응용을 해봐야 돼요. 자, 그렇다면 음, 약간 느낌은 좋았는데. 어, 잠깐만. 이거, 야, 이거 된다. 이거 되지 않아요? 그렇지. 아, 이것도 하다 보니까 되네요. 괜찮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어, 그 다음에 이거는 두 개인데 일단은 대충 만든다면 요런 H 모양이 나올 것이고, 아니야 아니야 H 모양이 아니지. H 모양을 만들더라도 약간 이런 식의 모양이 나와야 되는 바로 그런 건데, 와, 이거 갈수록 머리 복잡해지네. 자, 여기서 일 번 좋아. 여기서 이거 일 번, 아, 이 번이 포함되면 이렇게 포함돼야 되는데, 어, 이거랑 이거를 따로 떨어뜨려 놓고 싶다. 자, 새로운 모양에 집착을 하자. 다른 모양은 필요 없어. 갖다 버려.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떨까? 저거는 <laughs> 우후! 예! 끝내줍니다. 어, 끝내줍니다. 너무나 환상적, 판타스틱. 어, 여, 여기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주면 안 됩니다. 자, 일단은 모양을 바꿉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일 번. 아, 일단 일 번에서 막히는데. 좋아. 이 문제가 좀 어려울 거예요. 아, 진짜 좀 머리가 아프네요. 여기서 이렇게 한 다음에 음, 이걸 돌릴 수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해야 하는데, 해야 되는데 일단 일직선이 된다는 것은 너무나 감탄스러워. 감탄스러운데도 불구하고 날 이렇게 머리 아프게 만드는, 음, 세 칸과 세 칸이라. 일단 이렇게 세 칸. 그쵸? 근데 이게 안 이어진단 말이야. 어, 그렇다면 약간 이런 큰 T자 있잖아. 지금 보시면 약간 이런 큰 T자로 하나 만들어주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 그 T자를 한번 만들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먼저 큰 T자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렇게 가면 안 돼요. 자, 여기서 이런 모양으로 가준 다음에 약간 이런 식으로 끊겨야 되는데, 그래서 내가 저 위쪽으로 퍼즐이 돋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좀 더 다른 방향을 생각을 해서 어? 됐다! 나이스! 그렇죠? 야, 이것도 움직이다 보니까 이게 풀리네요. 야, 자, 이제 올라갑니다. 자, 여기에는 과연 어떤 퍼즐이 있을지. 어? 이게 약간 물을 내려주는 그런 것 같은데. 자, 그 다음 여기죠. 어, 이거는 이제 아예 없애버리는 건데, 아예 없애기 위해서는 아, 이렇게 해서 또 처리를 해야 되는데. 자, 여기서 <laughs> 아, 여기서 왜 이게 어? 없애는 게 나와. 와, 나 미치겠네. 좀 더 단순하게 생각을 해도 골치가 아프단 말이야. 여기 가서 이렇게 간 다음에 음, 이렇게 가서 이렇게 내려오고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렇지. 아, 성공시켜줍니다. 자, 저기도 오픈시켜주고요. 나이스. 자, 이제 다 열렸겠지? 아, 안녕하세요. 자, 이제 마지막 층으로 도착을 합니다. 이런! 야, 이거 뭔데? 야, 이거 어디로 연결된 거야? 아하, 야, 이런. 자, 그러면 다른 거부터 일단 풀어야겠죠. 일단 맨 마지막 아래쪽이 여기네요. 아하, 여기고. 그렇다면 여기 문제를 지금 풀어줘야 되는데, 여기 걸 풀어줘야 되는데?
뭐야?
잠깐만, 이게 이쪽으로 이어져 있고 요거는 일로 이어져 있어. 어, 아니? 아하! 이걸 또 풀어줘야 되는구만. 어, 어? 어, 아니? 아! 이거 반사판을 잘 이용하려면 여기로 돌리면 되지 않을까? 그러면 이 빛이 저기로 가겠죠? 자, 이곳이 맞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반사. 그렇지, 이동한다. 오케이! 야, 반사판 제대로 맞춰줍니다. 자, 여기 맞췄고, 그 다음에 뭐 푸는 곳이 어디야? 아하. 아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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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하! 여기군요. <laughs> 분명히 여기일 것이다. 그래, 넌 이곳이어야만 해. 자, 이 초록색에 맞춰서 한번 열어봅시다. 이것도 우리가 방금 풀었던 거, 어? 우리 시청자분께서 알려주셨기 때문에 또 이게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면 딱 풀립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